금전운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분주하게 움직이는 그런 암시가 이런 붉은 개날에는 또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활동적이고 외향적인 그런 태도나 계획에서 크게 돈복이 비례해서 터집니다. 구상보다는 결단과 실행이 다른 날보다 더욱 요구가 되는 그런 날이기도 하죠. 또 과하게 의욕이 지나치게 앞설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평소보다 그런 바쁜 동선이나 또 행동과는 별개로 머릿속에 생각은 시간이 길고 짧음에 상관없이 지혜롭게 또 냉정하게 또 냉철하게 또 해야 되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. 그런 자세에서 또 돈복의 기회를 더 자주 잡게 된다는 그런 날이죠. 불과 상극으로서 물의 존재가 아닌 또 균형자로서의 물기운의 역할이 또 중요한 날이기도 합니다. 불은 물을 증발시킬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서로가 상생 보완의 보완제로 또 거듭날 수 있다면 그런 환경에서는 집으로 또 가장 크게 금전운을 또 이끌 수 있는 그런 풍수 환경을 의미할 것입니다. 또 이런 날은 내가 한마디 하면 열 마디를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사람과 소통을 할 때 그때 또 비례해서 돈복이 크게 늘어나는 날입니다. 이런 날은 또 기회비용이 생기는 날입니다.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돈복을 또 가로막게 될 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성격이 불 같은 사람 혹은 말을 하면 벽창호 같은 그런 답답한 사람은 이런 날은 꼭 거리두기를 하셔야 좋습니다. 또한 오행 환경이 재성의 안정감, 즉 돈복의 안정감에 힘이 실린 날입니다. 그래서 부동산 관련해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일진입니다. 부동산과 연관된 모든 일들은 또 이날 행해지게 되면 또 결과가 좋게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이죠. 또 이날 여러분들께서 꼭 해주시면 좋은 돈복 터지는 주문도 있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서 해주시면 좋은 돈복 터지는 주문은 다음과 같습니다. 병술일 재운 여의라고 마음속으로 두 번 해주시는 겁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크게 돈복 터지는 멋진 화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.